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하고도 또 인상적인 책을 한 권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계 오스트리아 작가인 김안나의 어느 아이 이야기라는 소설입니다. 이 책은 독일 도서상과 오스트리아 도서상 후보에 올랐고요. 그리고 지금 유럽 전역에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김안나 작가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김안나 작가는 1977년에 한국 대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2살 때 독일로 이민을 갔다고 해요. 그 후에 오스트리아에 정착해서 그곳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철학과 연극학을 공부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작가 생활을 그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 오스트리아인과 또 어머니 한국인 사이에서 낳은 그러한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책의 배경에도 오스트리아와 한국계 부모를 둔 그러한 어떤 그러면서도 오스트리아에서 약간 이방인적인 존재로 살아온 그런 작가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이 소설은 아주 독특하고 흥미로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대가 크게 두 가지 시간대가 반복되고 또 교차되면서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는 1950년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2010년대인데요. 이 두 가지의 다른 시간대가 같은 장소, 바로 미국 위스콘신주의 그린베이라는 소도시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2010년대예요. 그리고 거기서 이루어지는 어떤 상황이 있고요. 그 사람이 과거의 어떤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 과거의 이야기가 단지 어떤 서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에 있었던 일을 기록해 놓은 그런 공문서가 이 소설에도 등장을 합니다. 먼저 도입은 2013년으로 시작을 합니다. 2013년에 오스트리아 작가인 프란치스카, 애칭 프렌이라는 이름을 가진 작가가 미국 위스콘신주 그린베이 도시에 도착을 합니다. 그녀는 여기에서 체류 작가로서 어떤 기회를 부여받은 건데요. 그런데 원래 체류하기로 한 곳이 너무 소음이 크고 집중하기가 어려워서 그녀가 이제 다른 집을 찾다가 조앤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조앤은 좀 말수가 많지 않고 그리고 좀 엄격한 집안의 규칙을 요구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요. 조앤과 이 프렌이 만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랬더니 조앤이 자기의 남편이 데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데니가 지금 뇌졸중으로 요양원에 가 있다는 것. 그런데 지금 말도 잘 하지 못하고 의식도 좀 희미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먼저 조앤과 프렌이 처음 만나는 장면 중 일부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앤이 액자에 넣어놓은 그 그림은 크지는 않았다. 이제 그녀는 마치 그림 보듯, 금붕어 없는 그림을 보듯 왕의 그림을 바라볼 때만큼 호기심을 갖고서 나를 관찰했다. 나는 뭐라 대답을 해야 할지 몰랐다. 그래서 계속 미소만 짓고 있었다. 조앤은 시선을 좀 누그러뜨렸다. 이 그림을 보았을 때 난 당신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어. 그녀가 말했다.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이걸 마중물로 삼았는데 다시 말했다. 틀림없이 외로웠을 거라고 생각해. 내가 소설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조앤은 창고에서 탁상용 전등을 가져다 주었다. 그래서 나는 이에 답례하듯 말했다. 글을 쓰는 건 외로워요. 그리고 급하게 덧붙였다. 어쩌면 외로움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글쓰기를 찾았다고 볼 수 있겠죠. 조앤은 놀란 듯 나를 쳐다보더니 크게 웃었다. 그런 얘기가 아니야. 온 사방을 통틀어 하나뿐인 아시아 여성으로 사는 건 힘들다는 거야. 그린베이 사람들 대부분은 유럽에서 왔거든. 독일이나 벨기에, 폴란드와 아일랜드 출신이야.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일랜드 동부에서 미국으로 건너왔어. 나는 언젠가 한번 그 초록색 섬나라를 방문하겠다는 꿈을 늘 간직하고 있지. 그 에메랄드 섬. 아일랜드 바다의 노래는 잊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답다는 말을 들었거든. 조앤은 입을 다물었지만 나는 이미 우리가 그 주제를 건드렸음을 알아차렸다. 내 짐작이긴 하지만 오스트리아에도 아시아 사람은 별로 많이 살지 않을 거야. 하고 조앤이 말했을 때 말이다. 나는 빈에서 태어났다고. 나 스스로는 내가 다른 아시아 사람들만큼 아시아적이라고 느끼진 않는 것 같다고 대답했다. 조앤은 미심쩍은 듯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그런 말을 믿지 않아. 그렇게 말하더라도 결국 사람은 뿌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당신은 혼혈이잖아. 그렇지 않아? 조앤은 나를 다시 관찰했다. 이번에는 아까보다 짧았다. 높은 광대뼈, 두 눈의 모양, 흔히 말하는 아몬드 모양, 그리고 코의 모양은 당신의 인종적 출신, 적어도 가장 주도적인 인종의 특징을 드러내지. 조앤은 말을 멈추지 않았다. 당신 머리카락은 좀 곱슬이고 중간 정도의 갈색이고 게다가 별로 숱이 많거나 세 보이지도 않아. 물론 짧은 길이 때문에 정확하게 규정하기는 어렵지만 말이야. 이후 그녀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듯 말했다. 키가 좀 크고 사지가 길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나는 틀리는 적이 별로 없어. 일본은 일단 제외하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녀는 갑자기 두 눈을 날카롭게 뜨더니 혹시 한국인 아니야? 하고 물었다. 한국인이 그래도 유럽인과 제일 비슷해 보이거든.
그러고는 대답도 기다리지 않고 결론을 내렸다. 당신은 한국계처럼 보이는 유럽인이야. 내가 물었다. 아니면 유럽인처럼 보이는 한국인일까요? 그녀가 웃었다. 정확해요. 그녀의 웃음이 나를 자극했다. 아버지는 오스트리아 사람이고 엄마가 남한 출신이에요. 왠지 변명처럼 들리더라도 뭔가 해명을 해야 할 것 같았다. 조앤은 두 팔을 넓게 펴더니 위로 치켜들었다. 나를 오해하면 안 돼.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이 문제에 정통한 사람으로 말하는 거야. 남편 데니가 당신이랑 같은 상황에 있거든. 그이는 그린베이에 있는 단 한 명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야. 적어도 본인은 그렇게 느끼지. 조앤은 다시 나를 연구 대상처럼 바라보았다. 아니면 꿋꿋하게 침묵을 이어가던 내게 도움을 요청했던 걸까? 이 상호조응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관여를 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다. 내 역할은 관객이라고 생각한 나는 관객답게 참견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녀 역시 나를 관객으로 간주하고는 목소리를 낮추었다. 사람은 자기가 속하거나 속한다고 생각하는 집단이 있는 게 중요하지. 조앤이 말했다. 동의하지 않아? 출신이 소속감을 좌우하는 유일한 조건은 아니에요. 나는 반박했다. 조앤은 머리를 저었다. 데니는 혼자라는 점을 언제나 힘들어했어. 유치원에서 혼자만 흑인이었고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유일했지. 직업도 여러 가졌어. 정말 여러 개를. 이제 데니는 요양원에서 유일한 흑인이야. 아니, 아니네. 조앤은 수정했다. 흑인이 한 명 더 있는데 아주 젊지. 이름은 존하고. 자동차 사고를 당한 다음 모든 것을 다시 새로 배워야 했대. 먹는 것, 걷는 것, 말하는 것도. 조나와 데니는 비슷한 치료 계획을 갖고 있지만 아마 데니가 먼저 퇴원할 거야. 그래서 당신에게 방을 몇 주만 세를 놓은 거고. 데니가 집에 오면 나는 따로 말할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 조앤은 약간 우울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데니가 없으니 외로워. 두 번째 시공간은 1953년으로 거슬러 올라가고 장소는 여전히 그린베이입니다. 이 도시는 전체 주민이 백인인 곳이에요. 아주 오래전부터 백인들만 살아왔고 백인이 아닌 사람들은 외부인 정도에 그칩니다. 어느 날 백인 젊은 여성 캐롤이 아기를 낳습니다. 그녀는 아기 이름을 데니얼, 애칭으로 데니라고 지어주고 그 다음에 이 아기를 입양을 보내겠다고 말합니다. 캐롤은 결혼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 아기의 입양을 사회복지국의 한 담당원인 마클레네 빙클러, 그녀는 약자로 MW라고 그렇게 쓰이는 여성이었는데요. 그녀에게 맡겨집니다. 그런데 곧이어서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됩니다. 캐롤은 백인인데 그 아기는 백인이 아니었던 거예요. 마을 전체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백인이 아닌 비백인 아기를 낳은 거지? 도대체 이 아기의 아빠는 누구지? 소문이 퍼지자 캐럴은 완전히 이 도시에서 고립되게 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람은 아까 MW라고 얘기했던 마클레네 빙클러라는 여성입니다. 이 사람은 아기의 입양을 맡게 되면서 무엇보다 아버지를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찾아야 이 아기의 인종을 정확히 알 수가 있고 그 인종을 정확히 알아야 그에게 가장 적합한 집을, 그가 입양될 수 있는 집을 찾을 수 있다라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주 섬뜩한 부분이 나옵니다. 마클레네 빙클러는 1930년대 40년대에 독일 나치 치하에서 우생학적인 그런 인류학 공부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직접 본인이 유대인 조사를 나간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녀는 이 아기, 데니를 보고서도 그 아기의 머리카락 색깔, 머리카락의 질, 그리고 입술의 두께, 코의 높이 등등을 기록하면서 이 아기의 인종적인 특질, 그리고 이 아기가 어떠한 인종에서 나온지를 샅샅이 조사하고자 합니다. 피부의 색소 침착 정도, 심지어는 손톱의 색깔까지 꼼꼼히 기록하는 마클레네 빙클러는 끊임없이 캐럴을 추궁합니다. 도대체 이 아기의 아버지는 누구란 말입니까? 당신이 만난 남자들은 누구입니까? 그 남자들의 가계를 조사해야만 합니다. 그 남자들의 가계 중에서 유색인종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MW는 캐럴이 만났던 남자들의 집을 모두 찾아가고 그리고 그들의 가계도를 조사하고 심지어 경찰까지 동원해서 샅샅이 그 사람의 배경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은 정도인데요. 그런데 이 소설을 읽다 보면 아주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MW는 그처럼 열심히 찾아다니는 이유가 사실은 이 아기에게 가장 적합한 가정을 찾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 어떤 면에서는 선의의 마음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MW는 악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녀는 아기를 위한 마음, 선의에 가득 찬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선의라는 것이 결국은 캐롤을 궁지에 몰아넣고 그녀가 고통에 시달리게 하며 끝끝내는 캐럴은 자살을 시도하게 됩니다. 캐럴이 자살 시도를 하자 그제서야 사회복지국은 MW를 해고하고 조사는 중단이 됩니다. 결국 데니는 백인 가정에 입양이 되게 되고요. 그곳에서 자라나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잘 적응을 합니다. 그런데 이후에 그가 자신의 어떤 인종적인 어떤 유일성, 이 도시에서 자기처럼 생긴 사람은 없다는 것으로 인해서 좀 혼란스러워하고요. 또 나중에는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백인 가정에서 자라서 백인처럼 행동하고 백인처럼 생각하는 데니이지만 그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뭔가 다르다는 그런 느낌을 계속 받아야만 하고 자신의 뿌리가 누구인지 나의 아버지는 누구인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소설은 다시 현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조앤이 프렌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아까 사회복지국의 자료에서 나왔었던 그 마클레네 빙클러, 그 여성은 오스트리아 사람이고 사회복지국에서 해고된 다음에 오스트리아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니 프렌 당신이 오스트리아 사람이니까 당신의 나라에 돌아가서 그 마클레네 빙클러를 좀 찾아달라고. 그래서 데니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그녀는 알고 있으니 그 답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면 지금 요양원에 있는 데니는 우울증과 그리고 여러 가지 혼란 속에서 게다가 의식도 분명하지 않게 있지만 무언가 평화를 찾을 거라고 그렇게 조앤이 말합니다. 프렌은 체류기간이 끝난 후에 오스트리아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뭔가 이상한 요청이기는 하지만 데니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클레네 빙클러를 찾아보게 되고요. 그녀의 딸인 질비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가 질비아와 만나서 나누는 이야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비아는 말했다. 마를레네는 단 한 번도 지미 조던과 대화해 본 적이 없어요. 물론 그녀가 1953년 12월 19일에 밀워키에 있는 플레임이라는 재즈바에 간 건 사실이에요. 거기서 재즈 3중주를 들었지요. 그렇지만 조던과 이야기를 하진 않았어요. 조던뿐 아니라 버디나 모리스와도 말을 하지 않았고요. 왜냐하면 마를레네는 클럽 매니저에게 조던에 대해 물어보고 바에 앉아 90분을 버티는 일에 이미 모든 용기를 다 소모한 상태였거든요. 연주가 끝나자 그녀는 출연자 대기실까지 갔지만 이미 쓸 수 있는 용기는 다 소진한 후였어요. 조던에게 다가가서 가까이에서 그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건 마를레네에겐 너무 괴롭고 힘든 일이었던 거죠. 질비아는 왜 그랬냐고, 왜 그렇게 자신이 없었냐고 그녀에게 물었다고 한다. 마를레네는 그냥 고개만 저었어요. 그러더니 누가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었겠냐고 중얼거리곤 다시 입을 다물었죠. 다시 말문을 연 그녀는 플레임에 머무는 내내 뭔가 금지된 일을 하고 있다는, 넘어서는 안 될 경계를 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고 말했어요. 누가 흑인을 두려워하는가? 마를레네는 단 한 번도 지미 조던과 대화해 본 적이 없어요. 질비아는 반복했다. 당신이 그 말을 데니에게 전해야 해요. 사실 사회복지사 MW는 보고서에 쓴 것과는 달리 조던이 아버지인지 아닌지 확인하지 못했다고 전해야 해요.
질비아는 나에게 부탁했다. MW는 아프리카계 미국인과 말하는 걸 너무 두려워했다고. 그런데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보고서를 그냥 지어내 버렸다고. 그렇게 데니에게 전해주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책에는 사회복지국의 보고서가 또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소설의 일부분인데요. 근데 그 보고서에서 마를레네 빙클러가 만나본 여러 남자들과 이제 그 남자들의 가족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이곳에 이제 외지인이지만 와서 연주를 했었던 흑인 연주가였습니다. 한 친구가 캐롤이 그 사람을 매우 숭앙했고 그리고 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 노력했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를레네 빙클러는 그 흑인 연주가를 만나기 위해 다른 도시에서 약속도 잡았죠. 그래서 마를레네 빙클러는 그곳을 찾아갔고요. 그 지미 조던이라는 연주가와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보고서를 쓰고 그 사람은 이 아기의 아버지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보고서를 제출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프렌이 오스트리아에 가서 마를레네 빙클러의 딸과 이야기해 본 결과 발견된 사실은 사실 마를레네 빙클러는 지미 조던을 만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거짓으로 작성된 거라는 거죠. 그 까닭은 무엇이냐면 이 마를레네 빙클러는 흑인을 만나는 것조차 그것이 너무나 금지된 일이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되는 일처럼 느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마를레네 빙클러는 그야말로 나치 치하의 유대인을 조사하려고 했었던 우생학적인 인류학, 그것에 굉장히 과학적인 지식, 과학이라고는 이름 속에 묻혀 있었던 그러한 것이 자기에게도 어떤 신념으로 자리 잡아서 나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상 그녀의 밑바닥에 있었던 것은 편견, 혐오, 그리고 두려움이었던 겁니다. 과학의 이름으로 그리고 선의의 이름으로 아기를 정말 적합한 집에 찾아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마를레네 빙클러였지만 사실 그녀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많은 혐오와 편견과 차별과 두려움에 갇혀 있었는지 스스로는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소설에서는 마지막에 결국은 그 데니의 친아버지는 누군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으로 끝납니다. 결국 확인하지 못했다는 거죠. 마를레네 빙클러도 지미 조던을 만나지 못했으니까요. 이 소설은 결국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던져줍니다. 정체성이란 무엇일까요? 인종이란 무엇일까요? 정말 인종적으로 적합한, 인종적으로 똑같은 집에 입양되어서 가는 것이 그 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가장 바람직스럽고 가장 자연스러운 그러한 방법일까요? 이 소설은 1950년대의 미국의 이야기지만 저는 오늘날 한국의 현실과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이 너무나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객관적이고 옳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는 정말 강렬한, 그리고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억눌려 놓은 그러한 편견과 차별과 두려움이 들어있는 것은 아닐까요? 혹시 그러한 점이 있는지 생각해보게 하는 책, 어느 아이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께 좋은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